자, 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자, 오늘은 프로젝트 죠죠에서 이제 업데이트 될 이제 내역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로는 디코로는 미리 업데이트 내역을 이제 공지를 시켜놨지만 아직 게임에는 업데이트가 되지 않았고요. 이거는 이제 곧 바, 빠른 시일 내에 이제 바뀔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단 바뀌는 내용으로는 이제 tier들이 이제 전부 다 조금씩 조금씩 이제 다 바뀌게 되었고요. 칠 tier에서 떨어진 것도 있고 이제 올라간 것도 있고 이제 이렇게 바뀌었다고 얘기를 하네요. 일단 먼저 알려드리자고 얘기하면은 일 tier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tier 아누비스, 그 다음에 그 스프레이, 그 다음에 펀펀펀, 그 다음에 믹스, 미스터 프레지던트, 이거 거북이, 그 다음에 오시리스, 레트, 더 엠, 엠페러, 더 선, 화이트 앨범. 자, 요렇게가 일 tier고요. 그 다음에 이 tier 다이버 다운, 하이 뭐고 하이어로펜트 그림, 하이웨이 스타, 불닭, 공룡.
Yes.
공룡이 이거 디오 사생팬, 그거 몸에 디오 문신 받고 돌아다니는 놈. 어, 스파이스 걸. 자, 요렇게 이 tier가 되었고요. 삼 tier 에어, 에어로 스미스 비행기지. 그 다음에 하베스트, 키스, 무디 브루스, 퍼플 헤이즈, 실버 체리엇, 식스 피스톨, 더 핸드.
Yes.
자, 요렇게 있고요. 사 tier 보쿠노, 에코즈, 헤븐즈돌, 펌킨, 스피드킹, 스티키 핑거, 웨더 레포트. 오 tier. 자, 아톰 하트 파터, 아, 파터, 파, 파터란다. 자, 아톰, 블랙 사바스, 보이투맨, 크레이지 다이아몬드, 킬러퀸. 킬러퀸의 킬러퀸에서도 알터네이트 유니버스. 이제 킬러퀸도 두 가지 종류가 있는 거는 뭐 대부분 다들 아시겠죠? 그 다음에 맨덤, 메탈리카, 롤링, 공, 볼링공, 어, 소프트 앤 웻, 스톰프리, 요렇게 오 tier.
장, 장돌.
그 다음 육 tier입니다. 트림, 디포시, 킬러퀸, 킹 크림슨, 럼블, 스타 플래티나 더 월드, 심포니, 심포니 오브 디스트럭션인데 이거 S, 에스오디라고 한다고?
예.
음, 에스오디, 그 다음에 더 월드, 그 다음에 화이트 스네이크, 화이트 웨딩. 자, 요렇게가 육 tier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칠 tier 골드 익스피리언스, 게스트 플래티나, 스타 플래티나 프라임, 스뱅, 더 월드, 더 월드인데 이제 Alternate Universe, 그 다음에 터스크, 여기까지 이렇게 바뀌었는데 가장 크게 지금 변화된 게 뭐뭐가 있죠?
가장 큰 거는 일단 칠 tier가 겁나 늘어났어요.
예, 칠 tier가 원래 몇 개 있었어?
두 개.
아, 원래 두 개밖에 없었어?
예.
근데 여기서 떨어진 거를 보면은 블랙 사바스가 떨어지고 올라온 거는 게스트 플래티나 이런 게 올라온 것 같은데, 이게 블랙 사바스가 떨어진 이유는 뭐예요?
예. 갱호에서 거의 다 그냥 긴장 상태에 있다 보니까 블랙 사바스를 거의 맞을 일이 없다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
예. 아, 블랙 사바스가 갱호에서는 완전히 똥이다. 그래서 내려갔다. 그 다음 그러면은 게스트 플래티나나 아니면은 뭐 스타 이거 스뱅? 네.
스뱅이 그 퓨전하면은 좀 사기인 부분이 많아서 실제로 그 Y가 Y랑 E가 추적이고 시전까지 써가지고 그게 너무 사기라 판단했나봐요.
아, 그래서 올라, 올라왔고, 게스트는? 예. 아, 아, 이게 그거, 거기서 갱호에서 좋다. 일단 요 개념이 갱호 때문에 이렇게 바뀌었다고 보시면 되겠네. 자, 요렇게 이렇게 있고, 그 다음 이제 기타 스탠드입니다. 이제 시문이 이제 화살에서 나오지가 않고 이제 화이트 스네이크에서 진화를 시켜야 된다고 합니다. 진화를 시키려면은 화이트 스네이크에서 이제 디오의 뼈다구가 필요하다는데, 디오의 시-, 뼈다구를 바르면은 이제 시문이 변하고, 이제 시문에서 어차피 Made in Heaven 되는 거는 디오의 일기장이 있으면은 이제 변할 수가 있고요. 가장 큰 게 시문이 이제 화살에서 나오지 않고 화이트 스네이크에서 진화를 시켜야 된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킹 크림슨 오브 헤븐, 요거는 뭐였죠?
제작자한테 기호를 오지게 하면 됩니다.
기부를 얼마큼 해야 돼? 뭐, 무슨 기부야 근데 이게?
그 푸조에는 여기 메뉴 누르면은 상점이랑 나오잖아. 옛날에는 있었는데 지금은 못 얻는 걸로 알고 있어.
아, 그럼 지금 이거는 킹 크림슨 오브 헤븐은 완전히 그거 희귀 스탠드네.
예.
아, 오케이. 이건 예전에 기부로 구했다. 그 다음에 헤이야, 이거는
퀘스트가 있는데 플레이어를 오천 명 죽이면 돼요. 한 번도 안 나가고.
안 나오고 그 자리에서? 그게 가능해요?
예, 그 서버에서 가능해가지고 거의 다 핵들이 많이 었죠.
아, 그런데 근데 헤이야라는 스탠드는 좋아?
거의 이게 레퀴엠이잖아. 막 이렇게 이펙트 나는 거 빼고는 다 피해요.
아, 다 피한다고.
오버헤 오버헤븐, 예, 오버헤븐이나 레퀴엠 못 피하는데 그리고 데미지가 겁나 세요.
어우, 그 좋네, 가면 생각보다. 아, 이거 이제 바-, 가지면 좋겠구나. 오케이. 그 다음에 허미 퍼플.
허미퍼플 그 그놈은 파문이나 시저 파문에서 화살을 박으면 얻어요.
파문이나 시저 파문에서 화살을 박는다는 게 일반 기본 화살 말하는 거예요?
시저 파문. 예.
아, 그건 허미 퍼플이 된다. 허미 퍼플 좋아요, 이거?
허미퍼플이 기능성 스탠드인데 거기에서 레벨이 오르, 오르면은 기술이 하나 생기는데 아이템을 찾는 거예요.
예. 그러면 그, 그거랑 똑같잖아. 그 뭐 하베스트?
하베스트는 나무 아래에 있는 거나 뭐 그런 거 못 얻는데 그건 그냥 위치를 알려주니까 그런 점에서 좀 다르다고 하죠.
아, 이것도 그냥 갖고 있으면 좋은 거네, 그냥. 오케이. 그 다음 볼 브레이크.
볼브레이커는 그 맵에 스폰되는 자이로라는 엔피씨를 클릭하고 스핀을 얻고 그 상태에서 화살을 클, 화살을 먹으면은 볼, 볼브레이커가 돼요.
음, 그 다음 그러면은 맵 군데군데에서 자, 요렇게 기본, 기본 캐릭터, 기본 엔피씨들 있죠. 여기 지금 옆에도 이제 주유소 직원 같이 있는데 요 엄마가 자이로라고 한 명이 이제 둥 튀어나올 겁니다. 이 친구한테 말을 걸면은 이제 스핀이라는 것을 획득하게 되는데, 그 스피, 그러면 일단은 기본적으로 근데 그게 없어야 되겠네, 스탠드가.
예.
오케이. 없는 상태에서 스핀을 받게 되는데 그 상태에서 화살을 냈다 꽂으면은 이제 볼 브레이크가 된다고 합니다. 볼 브레이크 좋은 점은 뭐예요?
일단 퓨전용으로 겁나 좋아요.
아, 퓨전용으로 쓰는 거야.
예.
그러면은 킹 크림슨 오브 헤븐, 아, 킹 크림슨 오브 헤븐, 헤이야, 허밋 퍼플, 볼 브레이크, 여기서 순위를 따져, 아, 티어를 따져보면은,
그 중에서 제일 좋은 건 당연히 킹크림슨 오브 헤븐이고.
아, 이거는 근데 얻지를 못하네.
예.
여기 따지면 칠 티어네 이게.
예.
오케이. 그럼 헤이야는 몇 티어 정도 될까?
헤이야도 칠 티어. 웬만한 터스크보다 얻기 어려워.
칠 티어. 오케이. 허밋 퍼플은?
허미 퍼플?
음, 이 티어.
허미 퍼플은 이 티어?
볼브레이크.
골브레이커 정도면 사, 오 티어.
그 다음에 이제 업데이트를 지금 되면서 또 바뀐 시스템이 있는데, 이제 레퀴엠 화살로 스탠드를 뽑을 수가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기본 화살이랑 스탠, 레퀴엠 화살이랑 뽑는 게 뭐가 틀린가요?
일단은 칠 티어 나올 확률로 일 티어가 나오고 일 티어 나올 그 뭐냐 육 티어 나올 확률로 칠 티어가 나와요.
네.
확률이 확실하게 높기는 한데 효율은 좋지 않아요.
레퀴엠 화살이, 레퀴엠 화살 확률이 높은데 효율적으로는 별로 안 좋다.
예, 예.
근데 레퀴엠 화살을 잘 구할 수가 없잖아.
그니까 효율이 안 좋죠.
아, 그러니까 안 좋다. 그리고 레퀴엠 화살을 이제는, 옛날에는 그냥 레, 레퀴엠을 갖다 발라보면은 진화를, 진화도 같이 하고 이제 레퀴엠도 같이 바뀌는, 이제 바뀌는 시-, 형식이었는데 이제는 바뀌었다고 합니다. 이제 냈다 꼽으면은 진화를 할 건지 아니면 레퀴엠을 바를 것인지 이렇게 두 가지를 나눌 수가 있다고 얘기를 하니, 하니까. 근데 이게 왜 이게 분리가 됐어요?
그냥 레퀴엠이란 스펙은 전체 스탯을 이십오 퍼센트씩 증가시켜주는 건데 진화 전 스탠드랑 진화 후 스탠드랑 능력이랑 뭐 이런 게 다르니까 각자 취향 따라.
예. 네. 아, 취향 따라서 이제 나는 진화를 시키고 레퀴엠을 하는 게 더 좋았으면, 좋으면 그렇게 하고, 만약에 진화를 시키기 전 그게 더 좋으면 나는 그쪽에서 바로 레퀴엠을 갖다 바른다, 이 말인 거네.
예.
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볼게 새로 나온 스탠드가 있습니다. 이제 크레이지 트레인이라고 있는데 요거는 뭔가요?
크레이지 트레인은 그 심포니 오브 디스트럭션에서 레퀴엠 화살을 내다 꽂으면 되는데 상당히 좋아요.
그럼 이게 그거예요? 진화를 하는 거예요? 아니면 레퀴엠을 바르면은 그거 뭐 레퀴엠이 되는 거예요? 뭐 어떤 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는?
진화요.
아, 진화를 하면은 이제 여기 크레이지 트레인이 되는데 이게 굉장히 좋다.
예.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제가 영상을 따로 제작을 해서 이게 어떻게 좋고 어떻게 스킬을 쓰면 좋은지 제가 따로 영상을 찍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티어가 바뀌는 점, 요거는 아직 업데이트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 업데이트가 언제 될지는 아직 확실히 나오진 않았고요. 근데 디코의 공지에서 나온 거는 이제 확실합니다. 이제 그것을 보고 저희가 정리를 했기 때문에.
요것으로 이제 알면 되고, 혹시라도 여기서 궁금하신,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은 이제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아니면 저희가 틀린 부분이 있거나 아니면은 이거는 이렇게 된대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있으면 그것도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확실하게 게임에 적용이 될지 안 될지는 아직 미지수라서 이게 저희가 영상 올리고 나서 다시 제작자가 마음이 바뀌어서 티어가 더 바뀔 수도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맞죠?
예.
음, 오케이. 그럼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 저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